안녕하세요. 세라젬 마스터 에스포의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품을 사용하기에 앞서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을 위해 반드시 사용 설명서를 읽어주세요. 마스터 에스포는 접어서 사용할 수 있는 폴딩 구조의 제품입니다. 제품을 접으면 소파나 스툴처럼 활용할 수 있으며 제품을 펼치면 온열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펼쳐서 사용할 때는 평평한 바닥에 분리형 매트를 자유롭게 배치한 다음 폴딩 매트 손잡이를 이용해 펼쳐주세요. 제품 사용 전 전원이 잘 연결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제품 측면에 있는 주요 부품 연결부에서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전원 스위치를 누릅니다. 전원이 켜지면 리모컨 측면에 불빛이 들어옵니다. 제품에 누우실 때는 먼저 매트에 가볍게 앉은 다음 몸을 돌려 천천히 누워주세요. 매트 상단에 돌출된 척추 온열 도자가 목 위치에 오도록 누워주세요. 리모컨은 누웠을 때 오른손이 쉽게 닿는 위치에 수납되어 있습니다. 리모컨 엘이디 부분을 눌러서 꺼내주세요. 리모컨 구성. 리모컨 버튼으로 전원을 끄거나 켜고 다양한 마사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온열 기능과 내부 도자 강도를 선택할 수 있으며 상하 버튼으로 각종 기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의 경우 엘이디 모드 버튼을 눌러 작동할 수 있으며 사운드 설정 역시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동 모드. 리모컨에 있는 마사지 모드 버튼으로 원하는 마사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동 모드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자동 모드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거나 자동 모드 버튼과 상하 조절 버튼을 눌러 원하는 마사지 모드를 선택하세요. 마사지 모드를 선택하면 안내 음성과 함께 마사지를 시작합니다. 척추를 스캔하는 동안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온도, 강도 설정. 온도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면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위를 선택할 수 있으며 상하 조절 버튼을 눌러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온도를 삼십 도 미만으로 설정하면 온열 기능이 중지되며 척추 온열 도자는 최대 육십오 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강도 버튼을 연속해서 누르면 마사지 강도를 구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강도 버튼을 누른 뒤 상하 버튼으로 마사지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처음 사용하는 경우 일 또는 이 단계를 권장합니다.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가 연결되면 리모컨 화면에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가 올바르게 연결됐는지 확인해주세요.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의 케이블을 커넥터의 홈에 연결하고 고정장치를 돌려 고정시켜주세요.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는 최대 육십 도까지 조절 가능한 온열 모드와 생리통 치료에 도움을 주는 엘이디 모드, 두 가지 모드로 사용 가능합니다. 온도 선택 버튼을 연속으로 세 번 눌러 복부 온열 엘이디 도자를 선택하고 상하 조절 버튼으로 원하는 온도를 설정합니다. 엘이디 모드 시작 정지 버튼을 누르면 생리통 치료에 도움을 주는 엘이디 모드가 시작됩니다. 엘이디가 눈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엘이디 모드 사용 시 도자의 커버를 벗겨 피부에 밀착하여 사용하세요. 엘이디 빛이 들어오지 않는 중앙 위쪽 도자를 배꼽에 위치하여 사용해주세요. 엘이디 모드 사용 시에는 온열 기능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잔열로 인한 저온 화상의 우려가 있으니 사용 전에는 복부 도자 온도를 확인해주세요. 사운드 조절. 리모컨 하단에 위치한 세 가지 버튼으로 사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선곡 버튼을 연속해서 눌러 원하는 음원을 선택할 수 있으며 볼륨 버튼과 상하 버튼을 이용하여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위치한 재생 정지 버튼으로 선택한 음원을 재생하거나 일시 정지할 수 있으며 음성 안내 기능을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를 연결하여 사운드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연결하고자 하는 스마트 기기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하고 제품 리모컨 상단에 블루투스 아이콘이 활성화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제품 사용 시에는 바르게 누워 가급적 움직이지 마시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자동 모드가 끝나면 제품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사용 중 제품을 종료하고 싶다면 리모컨 전원 버튼을 이 초간 눌러주세요. 제품 종료 후에는 몸을 서서히 옆으로 돌려 천천히 일어납니다. 마사지 후에는 척추 주변의 근육이 이완된 상태이므로 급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다양한 공간에 녹아드는 세라젬 마스터 에스포와 함께 편안한 휴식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